길은 사람이 존재하는 한 언제나 있고, 그러므로 그 길은 영원하다. 인간의 깨달음 역시 마찬가지다. 완성이란 언제나 없다. 완성이란 죽음뿐이다. 그리고 그 죽음도 다만 탈바꿈에 지나지 않는다. 뜬구름 같은 우리의 삶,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을 뿐이다. 그 길에 어느 때는 저토록 붉은 노을이 내리고 비가 내리고 인간의 새로운 발자국이 남겨지리라. 그 길은 나에게 젊음을 빼앗아갔다. 그러나 그 길은 더 많은 것을 나에게 바라고 또 주겠노라고 약속하고 있다. 기쁨은 나눌수록 늘어나고 슬픔은 나눌수록 줄어든다고 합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주는 이 마음도 받는 이 마음도 다 넉넉해지는 것이지요. 기쁜 마음으로 나누면 더더욱 기쁨과 즐거움이 커지지만 억지 마음으로 나누면 민망함과 불편한 마음만 커지겠지요. 기쁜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고 모든 선행은 시들게 됩니다. 나눌수록 넉넉해지는 것이 바로 부처님 마음입니다. 온 도량이 청정하여 티끌 없으니 삼보천룡 이 도량에 강림하시네. 제가 이제 묘한 진언 외우옵나니 대자대비 베푸시어 가호하소서. 도량 청정 무하에 삼보천룡 강차지 아금지송 묘진언 원사자비 밀가호.